저 앞에 보이는 게 시장인데요. 한번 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태국 시장입니다. 어, 쌀, 쌀 같은 것도 있고. 아, 여기 야채 파는 데네. 그죠? 과일도 팔고요. 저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 볼게요. 여기 시장이 되게 크게, 어, 형성이 돼 있어요. 이렇게, 어, 비를 피할 수 있게 딱 위로 쳐져 있기도 하고. 어. 여기 남인트라에 있는 시장이에요. 어, 시장. 어. 여기 계란도 있고요. 시장. 어. 지금 이게 지금 국, 국수, 태국 국수죠, 이게. 어. 꾸, 꾸에띠오나? 꾸에띠오? 아, 지금 저 국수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다.
เส้นสดครับ
오, อร่อยไหม อร่อย 맛있대요.
ทำใหม่ๆเลยครับพี่
ผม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
อ๋อ Welcome to Thailand เลยครับ
ที่ นี่ที่นี่ตลาดชื่ออะไรนะ
อ่ารามอินทรากมสองครับ 람인타꺼머สอง ใช่กมสอง ใช่
아? 아, 남인트라 꺼머썽? 남인트라 꺼머썽 ตลาด ตลาด 남인트라 꺼머썽.
ใช่แย่
아, 여기가 어, 남인트라 남인트라 떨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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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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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머 남인트라 꺼머썽 능성.
กม ใช่ ก ใช่ครับผม ใช่ ครับผม
아, 남인트라 꺼머썽 ตลาด이래요. 나 시장이래요. 남인트라. 아, 또 까먹었나. 어려워. 야, 어려워. 어려워. 음. 아, 지금 여기서 이제 국수 지금 만들고 있고요. 어. ที่นี่ 어, ตลาดเปิดกี่โมงนะครับ
ก็ประมาณตีห้าถึงหกโมงอะครับ ใช่ หกโมงตีห้าถึงหกโมงเช้านะ
ตีห้า ตีห้าเปิด เช้าเปิด ตีห้าเปิด ปิดปิดกี่โมงนะครับ 아, 다섯, 다섯 시에 문을 열고 한 여섯 시나 여섯 시 반 정도에 문을 닫는데요, 이 시장이.
ใช่ครับ ปิดประมาณหกโมงเย็นครับพี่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아, 이거 태국 사람들이, 아, 아 태국인들, 저, 저, 아, 아니네. 저는 지금 잘못 알았어요. 제가 지금 요거 생선. 아, 태국인들은 이렇게, 어, 봉, 봉지에 담아갖고 음식, 음식을 파는 거예요, 이게. สวัสดีค่ะ. 우리, 우리 사장님. <laughs> 여기 과일, 태국 과일 천국이에요. 과일 천국. 어. 아, 여기도 또 생선, 또 이렇게, 이렇게 생선을 또 판매를 하고 있네. สวัสดีครับ. 아, 그, สวัสดีครับ. 어, 여기 생선. 어, 여기는 이 떡, 떡이에요. 바나나, 어, 바나나. 어, 형형색색 과자, 어, 빵, 빵을 파는 곳. 어, 제가 찾던 거 바로 여기 있네요. 이게, 아, 태국의 찹쌀, 후에, 어, ข้าวเหนียว, ข้าวเหนียว야, ข้าวเหนียว 찹쌀 이렇게 해서 판매하는데 맛있어요. 이거 หมูปิ้ง, 그리고 돼지 고기 이렇게 이 돼지고기하고, 어, 좀 보세요. 여, 여기서 이제 찹쌀을 이렇게 담아갖고 어 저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어, 찹쌀을. อร่อยไหม 꾸엣, 아, ที่นี่ 어, ข้าวเหนียว No, 아, ไม่ ข้าวเหนียว.
ไม่ใช่ข้าว เหนียว
아, 이거 ข้าวเหนียว 찹쌀이 아니라 그냥 그냥 ข้าว. 아, ที่นี่ ข้าว. 그냥 일반 쌀이구나. ผมคิดว่า ข้าวเหนียว. 어, <laughs> 네. 아, 이렇게 밥을 담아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예요. 아, 찹쌀이 아니네요, 이건. 어. 찹쌀이 맛있어요.
มีข้าวนี้ด้วยนะ
ที่นี่ ข้าวเหนียว? 아, 저, 저게 ที่นี่. 아, 이게 ที่นี่ ข้าวเหนียวนะคะ. 아, 이게, 이게 ข้าวเหนียว. 이게 찹쌀이고, 이거는 그냥 일반 쌀. 음, 일반 쌀. 아, 여기 우리 사장님은 이제 이게 빵을 만드시는 사장님인데, 저쪽에서 저렇게 반죽, 자동으로 반죽 쭉쭉쭉. สวัสดีครับ ผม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 ผม 유튜버. ใช่ครับ. 아, 우리 지금 사장님이 지금 빵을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우와.
그래서 저쪽에서 이제
ถามเขานี่ อะไรหรอกเรียนแน่นโตเข้าไปกันในนักคุณนะ
아니 아라이나
มีกรอบ มี มีกรอบ
꺼 미 미 꺼. 아, 알라이 마이?
อร่อยมาก
아, 요, 요걸 하나 줬네요. 먹으라고. 먹어볼게요. 음, 음, 알아, 알아요. 알아요. 이, 이, 이.
ๆนี่หนึ่ง
한 조금만 더 달라고 그랬어. 너무 맛있어갖고. ผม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มาเที่ยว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หรอครับ มาเที่ยวประเทศไทย เที่ยวอ๋อ
เที่ยว เที่ยว 음, อร่อยมาก 맛있네요. 아, 그럼 여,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기 시장도 우리 태국 시장 왔으니까 한번 여기 고기, 태국 시장 고기고 반찬, 아, 이렇게 음, 음식들. 어, 한국이나 여기나 뭐 똑같아요. 음, 계란 있고, 어, 여기 สวัสดีครับ 이렇게 뭐 국 같은 거, 국, 국, เกาหลี soup 이렇게 해서 파는 거예요. 음. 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이제 자 반찬들 사서 가져가서 이제 먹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쪽에도 반찬들이 이렇게 딱 준비가 됐죠. 반찬 있으면 뭐에 뚜껑이 하나도 없네. 뚜껑이 없어. 아, 예, 지금 이제 국을 만들고 있어요. 어, 치킨, 쌀 파는 곳, 쌀. 쌀 파는 곳이고, 아, 여기는 지금 꽃, ดอกไม้, ดอกไม้ 꽃 팔아요. 저쪽. ดอกไม้, 아, สวัสดีค่ะ. 와, 꽃 예쁘지요? 이게 태국 스타일, 태국 스타일. 아니, อะไรนะ. 스포? 스포? ไม่รู้, ไม่รู้. 몰라, 마, I don't know, ไม่รู้. 스포. 음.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 바나나.
태국 사람들이 닭고기를 되게 많이 좋아해요. 여기 지금 닭 파는데 이렇게. 아, 닭. 뭐 한국 사람도 닭을 좋아하지만 이 태국인들도 닭을 많이 좋아합니다. 음. 여기는 이제 그릇, 일회용 그릇 같은 거 판매를 하는 곳이고, 예. 뭐요? 간? 간인가? 뭐지 이게? 이, 이, 이건 이제 한국의 콩나물이랑 비슷한데 이게 수, 아 뭐더라, 숙주인가 뭔가 그럴 거야. 뭐 콩나물은 아니에요. 어. 생선, 생선입니다. 야채, 야채 판매하는 곳이고요. 또 여기는 이제 그릇 판매하는 곳도 이렇게 있고, 네, 그릇. 이거 한국의 고구마, 한국의 고구마 그거네. 그 무인가? 국, 한국 국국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저를 담아서 저렇게 파는 거예요. 여기도 생선, 어, 이 새우네, 새우. 그렇죠. 이 태국 사람이 이거 새우를 좋아해요. 어, 꿍, 꿍이라고 그래갖고 새우 많이 좋아하는데 여기도 새우 이렇게 많이 갖다 놨네요. 여기는 생선 파는 곳. 어, 이거 순대인가요? 이거 순대 같죠? 이게 순대 같을 거예요. 시장이 어떻게 보면 한국 시장이나 태국 시장이나 거의 비슷해요. 사람 사는 게. 어.
이렇게 국수, 국수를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네요. 국수. สวัสดี สวัสดีค่ะ ผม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 ไม่เอา ไม่เอา
ไม่ไม่มาจากไหน อ๋อ นึกว่านิฮง นึกว่า ญี่ปุ่น นึกว่าญี่ปุ่น ไม่ใช่หน้าคล้ายกันเนาะเกาหลี
아, เกาหลีนะคะ 알아 อะไรนะ 어? ญี่ปุ่น เกาหลี ผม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นะคะ
ได้ ยินดี ยินดีที่มา เที่ยว ประเทศไทยนะ ยินดีต้อนรับ นะ สบายดี <laughs> พูด ไทยเก่งนะ
아, ขอบคุณ มากค่ะ 아, ยินดีที่ได้รู้จัก โอเค 아, สบายดีไหม <laughs> ใช่ค่ะผมมา ผม อ่าผมที่นี่เอ่อเมื่อเมื่อวันนี้มาเร็วเมื่อวันนี้กรุงเทพมาเร็ว
มาเที่ยวกี่ครั้งแล้ว
ใช่เที่ยวโอเคสี่ปีทำงานกรุงเทพทำงานเร็วสี่ปีเร็ว ทำงาน
อื มจ้าจ้าโชคดีโชคดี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아, 태국 사람이 또 불교 국가다 보니까 이렇게 어, 향, 이제 향 같은 거를 피우는 거 이런 게 많아요. 음, 뭐 중국 스타일도 뭐 빨간 거 좋아하지만 이렇게 이제 향이에요. 이거 이 향, 향 이름이 뭐였더라? 아, 진짜 까먹었어요. 아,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พี่ 아니 아니 ชื่อ ชื่ออะไรนะ ชื่ออะไร 어? 어?
ธูปเทียน ธูป บูชาพระธูป
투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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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ธูป ธูป 어, ใช่ ใช่ 어, ลืมแล้ว ชื่อลืมแล้ว ธูป 어, ผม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 <laughs> 아, ธูป ธูป 맞아요. ธูป 어, 저기 저 향이에요. 향 피우는 거. ดอกไม้ 꽃 여기 꽃시장이고요. 한국 사람만 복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태국인들도 이거 복권을 참 좋아해요. 아, 이거 복권 파는 곳. 이야. 로, 로또, 로또 복권, 로또, 와. 복권. สวัสดีครับ 복권 판매하는 곳. 복권, 여기도 สวัสดีครับ 복권 판매하는 곳.